자, 수특 문제에 양적 관계에 그거 삼 점짜리 문제일 거야. 어, 일정량의 B가 들어가 있어. 거기다가 A를 집어넣어 일정량의 첨가처럼 보이는 문제기는 해. 그 다음 문제는 가와라에서 남아 있는 기체가 다르다. 이 말은 and를 지나기 전과 지나기 후다. 그러면 가가 바로 뭐가 됐어? And 전일 것이고 여기는 라가 and 후겠지. 왜? 일정량에 넣어. B에 A를 넣어 넣어 넣어주는 거니까. 그러면 가는 and 전이면 넣고 있는 누가 아웃돼야 돼? 얘는 A가 아웃되면서 B가 남아있을 거고 라는 and 후니까 일정량이었던 B가 없어져 있겠지. 됐나? 그러면서 이 문제는 또 뭐가 보이냐면 이렇게 멀리 본다면 델타 N이 보이지. 됐죠? 그러면 가는 어떤 반응을 했다? 마이너스 영 점 팔 반응을 한 거야. 그죠? 나는 어떤 반응을 했어? 마이너스 얘는 일 점 이 반응을 한 거야. 얘도 어떤 반응을 했냐면 마이너스 일 점 이 반응을 했고 얘도 마이너스 일 점 이 반응을 했다는 거는 느낌에 얘부터는 반응되는 정도가 다 똑같다는 거잖아. 결국 뭐야? 반응은 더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때부터가 end를 예측할 수 있는 거지. 바로 이 문제는 어디가 end냐면은 얘부터가 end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나는 end점인데 가보다는 몇 배가 더 이루어지면서 반응 정도는 어, 일 점 오 배가 더 이루어지면서 이때가 end점을 찍었고 그 다음에는 계속 end점을 찍고 있는 거니까 야도 문제 안 나왔지만 똑같은 반응이라서 마이너스 일 점이가 돼가지고 요게 얼마가 되겠어? 영 점 팔 되겠지. 됐지? 그 다음에 이 문제는 또 thank you한 게 계수가 똑같이 나왔어. 되겠나? 잠깐만 적어볼게. 에이에이 <clears throat> 플러스 B의 B가 반응했을 때 A의 C. 자, 반응의 end점을 알고 들어간다 했네. 바로 and로 한번 가볼까? And로 간다는 거는 아, 근데 일정량의 B니까 가부터 한번 가보자. 자, 얘가 얼마 있는지 몰라. 근데 얘를 얼마 넣었겠지. 그지? 근데 얘는 누가 아웃돼야 돼? A가 아웃되면서 B하고 C가 남아있겠지. 자, 그 다음에 나를 갈게요. 나는 지금 end점이거든요. 그러면 얘도 똑같은 B를 넣었잖아. B는 일정량이니까. 결국 이 양은 똑같다는 거 알 수 있지.
그러면서 A를 더 넣었겠죠. 맞나 했더니 뭐 됐다? 아름다운 and가 되어서 얘는 어, C만 남아있다는 거야. 그러면 끝났는 게 바로 여기는 영 점 육 있지. 바로 얘는 누구를 얘기하는 거야? and점이니까 얘를, 얘잖아. 그러니까 채워지나 플러스 얼마? 영 점 육인데 아까처럼 얘와 얘는 개수가 똑같아 있으면은 이거 마이너스 얼마? 영 점 육인데 and점이니까 영 점 육이었고 합이 얼마를 넣었어? 일 점 팔이니까 얘가 일 점 이가 되어서 마이너스 일 점 이, 아름다운 and점에 의해서 일 대 이 대 일인 게 나오지. 그럼 얘도 얼마다? 일 점 이가 되겠죠? 그럼 얼마를 넣었다는 거야? 영 점 사를 넣어서 일 점 육이 나왔잖아. 그럼 누가 and 전이니까 마이너스 영 점 사, 얘는 마이너스 영 점 팔, 얘는 플러스 영 점 사가 되어서 얘가 영 점 사, 영 점 사라서 남은 게 얼마가 된 거? 영 점 팔이 된 거지. 됐나요? 그러면 개수는 뚫렸네요. 몇 대 몇 대 몇? 얘가 일 대 이 대 일 나온다. 그지? 그러면 문제가 A분의 B는 일분의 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얼마예요? 삼이 아니라 이다. 그죠? 그 다음 문제는 어, 질량이 나왔구나. 일정량의 B가 들어가 있는 양을 뭐라고 잡을 수 있겠어? 이거 구해놨잖아. 그죠? 이게 and점이니까. 자, 일 점 이 몰을 얼마라고 하자, 문제에서. W그램. 맞죠? 그러면 뭐 끝났는데 일 점 이 몰이 B 기준에서 W그램이라면 기준되는 일 몰의 질량은 얼마? 일 점 이분의 W인 거 아니야? 여기 얼마가 나오지? 육분의 오더블유가 나오네. 오케이, 그러면 니은은 맞는 말이다. 그지? 그 다음에 다에서 다 한번 가볼까? 다는 그러면 요 데이터다. 그자? and를 지나는 데이터. 계수 안 적을게. 그러면 A는 얼마 넣었는지 모른다 치면은 일정량의 B가 일 점인 거를 알고 합이 이 몰이었으니까 영 점 팔을 넣었네. and 후니끼네 얼마? 마이너스 일 점 이, 마이너스 영 점 육, 얘는 플러스 영 점 육. 반응하게 되면은 영 점 이에 and가 되고 영 점 육이 될 거지. 그럼 문제는 바로 뭐를 물었어? 전체 몰수는 다 합한 거니까 전체 몰수 영 점 팔분의 C가 차지하는 몰수는 얼만큼 생겼다? 영 점 육이 증가한 거니까 얘는 사분의 삼이 나온다. 그죠? 답은 그래서 니은인 것 같아. 다음 확인해줘.